수창가대 선생님입니다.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업로드는 일주일마다 하는데.
새로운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저도 처음이에요. TV에서 오리탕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보양식으로 오리탕을 많이 먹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준비해봤어요. 오리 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있는 거를 잘 인터넷에서 잘 찾아봐서 사도록 해요. 오리를 한번 끓일 거예요. 기름기가 많다 보니까 데쳐준 다음에 깨끗이 씻어가지고 끓여줄 거예요.
네.
끓이고 탕을 끓여야 그나마 조금 거시기하다.
거시기? <laughs>
전라도이니까 거시기라고 하니까 한번 좀 끓이고 올게요.
네. 그리고
여기 한번 딴 동안 양념을 먼저 해놓을 거예요. 풀어줄 거예요.
네.
된장을 여기에 이제 이 체에 풀면 좀 깔끔해지니까 일단 한 4스푼?
네.
이왕 넣으면 좀 떠다니고 밑에 가라앉으니까 좀 지저분해 보이잖아요. 얇게 자신있게.
자신 있게는 광고 생리대 카피 문구인데.
무슨 가구지? 또 처음 하는 요리라서 닭을 이렇게 한번 삶아줬어요. 아, 닭이래.
오리.
덕. 이걸 넣고 끓여줄 거예요.
8숟가락 넣어주면 되죠?
네. 얘는 한 2스푼.
간마늘 2스푼.
네. 돼요. 한 반 스푼 정도? 만 넣어주면 돼요. 생강가루 그렇게 많이 필요 없어요. 근데 조금 간이 싱거워가지고 소금 반 숟갈만 넣어줄게요. 양파.
양파.
양파를 한 개 조금 넘게 이렇게 했어요.
네, 한 개 반 정도 아까 자른 거 봤어요.
양파 껍질 좀 남은 거 넣어줄게요. 나중에 빼줄 거예요, 이거는.
삼계탕처럼 하네요.
네. 그리고 저는 표고버섯이 있어서 표고버섯도 준비했어요. 표고버섯 이렇게 넣어줄게요. 나머지를 넣고
파랑
파, 네, 양파.
양파죠?
아니면 미나리도 많이 넣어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미나리. 미나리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뭐 고사리.
네.
시래기 넣어줄 거예요. 시래기 한번 데쳐줘야 돼요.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데쳐주고 물기를 쫙 짜준 다음에 넣어줄게요. 끓여주면 돼요.
비주얼.
이게 들깨가루 가득 6숟가락. 톡톡톡톡톡톡. 깻잎 양을 이렇게 넣어서, 깻잎은 근데 한 번에 넣으면 뭉치니까 이렇게 잘 펴서 먹어볼게요.
네.
시래기랑 그 깻잎을 넣어서 그런지 약간 감자탕
감자.
남은 사리 아니야?
이건 오리탕이니까.
취향껏 넣어서 먹으면 돼요.
응.
취향껏.
취향껏 넣어.
뭐 오리가 진짜 좋다고 하니까 오리탕 뭐 맨날 그 로스 구이도 좋지만 오리탕도 한번 이렇게 신선하게 한번 끓여서 먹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